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펀디엑스와 메탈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펀디엑스부터 떨어진 거 한 번에 만회했고 메탈도 힘들어오는 건 분명하죠. 왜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그냥 사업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떤 걸 위주로 봐야 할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한 한 가지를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현재 연이은 금리 인하가 예고되는 가운데 벌써 비트코인 역대 신고가에 이더리움도 따라가고 알트코인들도 하나씩 순환매 폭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잡기만 하더라도 때만 잘 맞으면 단기 급등 먹을 수 있다? 이 기회 그냥 흘려만 보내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을 여러분들께 그대로 공유하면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왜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될지 이 모든 계획을 같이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건 역시나 최근에 진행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 부분일 텐데 안내드리면, 첫 번째, 저는 멘틀코인을 팔월 이십육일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단순 이거 좋으니까 사세요가 끝이 아니라 어떠한 근거로 인해 봐야 되는지부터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 지금 어떻게 기간을 두고 봐야 되는지 말씀드렸는데 약간 시간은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쏘기 시작을 하면서 현재 처음에 말씀드리고 백 퍼센트 정도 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멘틀 다음은 또 뭐가 있었냐? 구월 팔일 웜홀코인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앞으로 대응 전략과 현재 어떤 게 메리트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맞춰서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안내 드렸는데, 자, 정확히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보이십니까? 얘도 시간은 조금 걸리긴 했지만 단기간 내에 결국 급등을 하더니 네, 우리가 원하는 성과를 뽑아내게 되었다는 거, 이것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웜홀에서 또 끝나는 게 아니고요. 셀로코인 구월 이십육일 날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다 이렇게 세 페이지로 핵심적으로 안내 딱 드렸는데 약간 더 떨어지긴 했었지만 결국 다시 올라가면서 우리가 원하던 그림 그려주며 단기 급등 나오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에 한 개씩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꾸준한 성공, 더 큰 수익을 위해서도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다? 다섯 개 중에 네 개? 한 개는 그러면 좀 안 좋은 거냐? 그건 또 아닙니다. 보면 아시겠지만은 원칙을 지키며 철저한 분석을 계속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애초에 리스크가 작은 자리에서 안내를 드리다 보니 손실은 안 봅니다. 근데 호재가 남아있네요. 얘네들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된다면 급등 가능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팔월 이후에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딱 단정 지어서 우리가 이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어떤 분들은 나는 짧게 치고 빠지는 단타가 좋다 하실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다니고 내 사업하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힘들잖아요. 시간 쫓기면 오히려 결과가 안 좋아지는 경험 여러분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단타 여러 번 성공하는 것보다 좋은 종목 느긋하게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수익 훨씬 크다는 것도 한 번씩 보셨을 거고, 그래서 저는 이게 현실적으로 가장 올바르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제가 다 직접 겪고 증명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 거니, 나도 한번 제대로 이러한 성과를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이거 싹 이런 리포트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금리인하 사이클 끝나기 전 여러분 인생의 다음 십 년을 준비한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메탈과 펀디엑스는 암호화폐 결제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쪽으로 코인 쪽에선 대장 일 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데 이 결제 관련으로 지금 미국에서 지니어스법 통과하면서 굉장히 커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는데, 하이라이트가 어떻게 등장을 하게 되었다? 미국도 이제 막 시작인데 대만 같은 데에서는 어느 정도 확산이 끝났는지 스테이블 코인 결제 전문 회사 아울팅 나스닥 상장한다 발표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야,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관련 시장 빠르게 확장이 되고 있는 거고, 암호화폐는 전 세계적이니까 요렇게 점유율을 잡아먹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기존의 결제 테마의 종목들은 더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이 업비트 내에서 대장은 메탈과 펀디엑스라니까요. 그럼 메탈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저점을 회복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펀디엑스는 이미 회복해서 한 번 더 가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후속 일정이 제대로 진행이 된다면 테마는 무조건 흥행할 거잖아요. 그러면 위에 있는 박스를 돌파하는 게 머지않아 보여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밀고 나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펀디엑스 수렴 보여주고 있고 이제 막 발산 첫 시작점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시 한번 위에서 버티게 된다면 그럼 그때가 이제 본 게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밀고 나아가자 생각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으로 찍었던 여기 구간 구백 원 한 번 더 시도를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현 위치만큼 왔음에도 백 퍼센트 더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메탈 같은 경우에도 여기 회복만 한다면 순식간에 또 이렇게 수렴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 요 박스권 상단 노려보기 좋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천이백오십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거기도 돌파하면은 이전 고점 그 위쪽에 있는 요 라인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둘 모두 현 위치에서 한 번 더 갈 수 있다. 여기에 집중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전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 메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부 설명드리게 되었는데 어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을 수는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합니다. 근데 아깝잖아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정확히는 어떻게? 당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보이는 모든 자료부터 싹 공유 도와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원하시잖아요. 궁금하시잖아요. 안내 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쉽게 보면서 이걸 통해서 전략의 퀄리티를 높여나가는데 집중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잘 나왔다면 다 필요 없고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 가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